힐링 여행은 몸과 마음의 치유를 목적으로 하는 여행이다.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 휴식을 취하며 내면의 평화를 찾는 소중한 경험이다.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재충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곳에서 시작됩니다. 한적한 해변가, 푸른 숲속, 잔잔한 호수, 산길 등에서 걷고 명상하고 자연과 하나가 되는 시간을 가집니다. 잊고 있던 자신을 발견하고 마음의 평온함을 되찾을 수 있다. 힐링 여행은 몸과 마음을 재충전할 수 있는 활동이 포함된다. 요가와 명상, 스파와 마사지, 건강한 식단 등이 대표적입니다. 피로를 풀고 마음 안정을 찾으며 삶의 균형을 되찾게 해줍니다. 힐링 여행은 단순한 휴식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내면의 성찰, 새로운 시작을 위한 시간을 제공하는 순간, 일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자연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스스로와 대화를 나누며 진정한 행복을 찾는 여정입니다. 휴식 같은 힐링 여행을 계획. 1. 숙소 선택. 휴양지나 자연이 아름다운 리조트나 호텔을 선택하세요. 2. 활동. 편안한 휴식과 관련된 활동을 계획하세요. 예를 들어 스파, 요가, 명상, 독서, 산책, 수영 등이 있습니다. 3. 일정 관리. 일정의 여유를 두고 너무 빡빡한 스케줄을 피하세요. 충분한 수면과 자유 시간을 확보하세요. 4. 건강한 식사. 현지의 신선한 재료로 만든 건강한 음식을 즐기세요. 현지의 특산물을 맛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5. 디지털 디톡스. 휴대전화와 컴퓨터 사용을 최소화하고 자연과 함께하세요. 6. 여행지 선택. 너무 많은 관광객이 몰리지 않는 곳을 선택하세요. 예를 들어 작은 섬, 시골 마을, 자연 보호 구역 등이 좋다. 진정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여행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휴식 여행을 위한 추천 여행지. 각기 다른 매력을 지니고 있어 취향에 맞춰 선택하면 즐거운 휴식 여행을 즐길 수 있을 것이다. 제주도는 올레길 걷기, 한라산 등반 일상의 피로를 지워보는 여행 추천합니다. 일본 교토, 전통적인 정원과 온천, 사찰들이 있어 마음의 평화를 찾기에 좋다. 발리는 아름다운 해변과 리조트, 스파 시설이 풍부해 휴식을 취할 수 있다. 태국 치앙마이는 산림 속 리조트에서 요가와 명상, 사원 방문을 통해 몸과 마음 힐링할 수 있는 곳이다. 미국 캘리포니아는 태평양을 바라보며 조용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휴식 여행지이다. 추천 활동. 1. 스파와 마사지. 마사지나 고급 스파에서 몸과 마음의 피로를 풀어보세요. 2. 요가와 명상. 자연 속에서 요가 클래스에 참여하거나 명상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3. 자연 속 산책. 해변, 산, 숲 등을 걸으며 자연의 소리를 들으며 마음의 평화를 느껴보세요. 4. 독서와 휴식. 조용한 곳에서 좋아하는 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내세요.
5. 문화 체험. 현지 문화를 체험하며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도 큰 즐거움이 될 수 있다.